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일 등 부장 채널. 안녕하세요. 핫한 현장만 소개해드리는 핫해 핫해 핫해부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시 소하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쓰리룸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가 한 개동 스물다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의 집 인프라 또한 너무 완벽합니다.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요. 금천구청역이 도보권에 형성이 돼 있고 근처에 안양천까지 있습니다. 안양천에서 운동하기 너무 좋으시겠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주차장 백이십 퍼센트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집 그럼 너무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집 보러 올라가 보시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오늘의 집 전실! 전실 공간이 사이즈가 너무 넉넉하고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키 큰 신발장이 여섯 칸이나 준비되어 있는 크기입니다. 옆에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타일 같은 경우도 너무 깔끔하게 그레이 톤으로 이쁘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당연히 단차 시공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까지. 네, 오늘의 집 전실을 거쳐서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복도에 이렇게 액자 놔두시고 위에 간접등도 들어가 있잖아요. 어, 너무 고급스럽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삼 번 방부터 이 번 방, 안방, 거실, 주방까지 다 소개해 드릴 건데 저희는 이제 삼 번 방부터 먼저 보고 가실게요. 네, 삼 번 방 같은 경우는 이 점 오에 이 점 삼 미터. 와, 사이즈 그래도 괜찮죠?
아, 훌륭하죠.
네, 그리고 저는 이 집이 좋은 게 이런 간접등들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가.
아, 되게 아늑한 느낌 굉장히 많이 들고요.
네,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런 아늑한 느낌 너무 이쁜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밑에 픽스창 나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창문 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
어, 삼 번 방에 에어컨이 있으면 다 있다는 얘기죠.
어, 역시 잘하시네요. <laughs> 에어컨이 여기는 방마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네, 이 번 방 오셨습니다. 이 번 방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삼 번 방보다 사이즈가 더 크겠죠. 여기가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나오는 방입니다. 사이즈 굉장하죠, 진짜. 여기는 자녀방 쓰시기에도 너무 좋은데 여기 싱글 침대 놓으시고 여기에 수납 놓으셔도 공간이 이렇게 남아도는 방이라 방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픽스창 당연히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창 당연히 나와 있고, 여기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망의 안방 공간 오셨습니다. 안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에 삼 미터 나오는 크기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침대 놔두시고 앞에 액자 같은 인테리어들 해놓으시면 간접등들과 어울리게 너무 깔끔하고 너무 따뜻한 분위기 형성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창이 되게 큰 창으로 나와 있거든요.
어, 통창 들어갔습니다.
네, 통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기 앞에 보시면 뻥뷰
막힘없는 뻥뷰 나옵니다.
그 city view, 뻥view 나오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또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숨겨진 드레스룸 공간.
아, 드레스룸까지.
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장님이랑 얘기했는데 뭐 최대한 잘 해보는 쪽으로 해주신다고 하시니 많이 연락 주세요. <laughs> 그리고 옆에 보시면 부부욕실 나와 있거든요. 부부욕실 보러 가시죠. 네, 부부욕실 공간 들어왔는데요. 부부욕실 사이즈도 일반 부부욕실보다 큰 사이즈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납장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젠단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자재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이 자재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되게 고급스럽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욕실에도 옵션이 빠질 수가 없죠. 여기 일체형 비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가져가세요. 네, 그럼 안방이랑 부부욕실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너무 이쁜 거실 공간 소개해 드릴게요. 네, 거실 공간 사이즈 진짜 미쳤습니다.
와, 일단은 거실 공간이 너무 이뻐요.
네. 아, 진짜. 아니, 뭐 디피도 너무 이쁘게 해주셨는데 사실 이런 집에 있는 간접등 자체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도 천장 이제 사이드 쪽으로 간접등을 해놓으니까 아, 건축주분들의 세심함이 느껴지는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즈가 오 미터.
오 미터.
<laughs> 오 미터. 여기 삼 점 오 미터. 와, 진짜 넓지 않아요?
와, 사이즈가 일단은 환상적이에요.
와, 진짜 너무 환상적이고, 저희가 이제 맞벽 구조인데 같은 경우에는 여기 티비 놓고 소파 놓고 하면 이 공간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길이가 오 미터나 되다 보니까 티비를 놓고 소파를 놓아도 공간이 널찍하고, 거기에다가 여기 식탁까지
와, 육 인용짜리 식탁을 놓으셔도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너무 좋은 사이즈여서 공간 활용 제대로 그냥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그 옆에 보시면 창이 세 개나 나 있습니다. 통창 두 개에 픽스창 이렇게 하나 나 있거든요. 그래서 환기랑 채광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또 주방, 주방 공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주방 공간.
와, 너무 이뻐요.
주방 공간, 아우, 진짜 너무 고급스럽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진짜 이 집. 그 위에 보시면 레일 조명 너무 고급스럽게 해 놓으셨고요. 옆에 보시면 기역자 상판 구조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 싱크볼도 너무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가 주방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지금 거실이랑 대면형 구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족과 화목하게 이야기하시면서 음식과 조리하시고 설거지 하실 수 있다는 점 너무 좋은 부분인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하이라이트도 삼 구로 준비되어 있고, 위에 상부장, 하부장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냉장고.
아, 옵션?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를 옵션으로 그냥 드립니다. 이것 또한 가져가세요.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동선 편하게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 공간 진짜 넉넉하게 준비를 해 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수전 나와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걸 놓으셔도 여기처럼 분리수거 그리고 장식장 같은 거 놓으셔가지고 잔짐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픽스창이랑 창도 다 나와 있거든요. 환기 당연하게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주방과 다용도실 공간 다 보셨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가볼까요? 짜잔!
아, 메인 욕실이군요. 근데 왜 쭈그려 앉아 있는 거예요, 대체?
<laughs> 아니, 이게 디피가 돼 있어가지고. 메인 욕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샤워부스 다 되어 있고요. 여기 그레이톤으로 타일 시공을 해놓으니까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진짜?
깔끔하기도 하고 관리도 굉장히 편하신 스타일이에요.
아, 그쵸. 관리 너무 편하게 될 것 같고, 밑에 보시면 타일 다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당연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너무 고급스럽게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부벽실처럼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겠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그럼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요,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쓰리룸 현장인데 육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인테리어가 진짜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 또한 너무나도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금천구청역 도보권으로 형성되어 있고 안양천 근처에 있으니까 운동하시기 좋고 산책하시기 너무 좋은 현장이고요. 네, 그리고 초중고가 도보 삼 분에 위치해 있어서 뭐 신혼부부나 아니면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한테 진짜 강추드리는 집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바로 육억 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실입주 금액은 아쉽지만 유선문의 부탁드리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광명시 소하동에 있는 고급 인테리어에 방도 다 크고 옵션도 너무 많은 인프라도 너무 완벽한 오늘의 집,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 매물번호 확인해 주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러면 핫한 현장만 소개해드리는 하태부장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핫한 현장만 소개해드리는 하태하태 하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